자신을 품에 안고 사랑스럽게 토닥거려주는 손길을 느낀다. 이런 따뜻함이 엄마의 품일까? 지금 눈을 뜨면 엄마를 볼 수 있을까? 무진의 안개. 무진의 아침에 사람들이 만나는 안개. 버스가 산모통이를 돌아갈 때 나는 무진 십 킬로미터라는 이정비를 보았다. 그것은 옛날과 똑같은 모습으로 길가의 잡초 속에서 튀어나와 있었다. 순천문학관에서 만난 오세암과 무진기행. 순천 갈대밭 가운데 있는 순천문학관으로 향한다. 순천문학관은 무진기행의 김승옥 작가와 오세암의 정채봉 작가의 문학 정신을 기리기 위해 설립했다. 아이나 어른 모두를 위한 동화 오세암. 정채봉 작가의 오세암을 만나려면 순천의 오세암길을 가봐야 한다. 오세암길에 가미와 길손이의 그림을 보고 있으면 큰 소리로 엄마라고 부르는 소리가 들리는 것 같다.
어, 마음의 고향은 동심이단 말이죠. 그래서 동심을 찾으려고 하는 노력, 그것이 동화의 마음이지 않을까. 그래서 어, 어른과 아이가 함께 동심으로 거듭나는 그런 장르였으면 좋겠다.
김승옥관에서 김승옥 작가를 만나기로 했다. 문학관에는 영화로 제작된 무진기행을 시작으로 김승옥 작가의 일대기를 볼 수 있다. 무진은 안개가 유명한 도시였다. 손으로 잡을 수 없으면서도 그것은 뚜렷이 존재했고 사람들을 둘러쌌고 먼 곳에 있는 것으로부터 사람들을 떼어놓았다. 무진이라고 하면 그것의 연상은 아무래도 어둡던 나의 청년이었다. 천구백육십사 년 서울 천구백육십사 년 겨울을 내놓으며 동인문학상을 받으면서 천구백육십 년대 대표 작가로 이름을 떨친 김승옥 작가. 천구백칠십 년대엔 영화계에서 감독으로, 연출가로, 작가로 활동하기도 한 김승옥 작가. 팔십 년대엔 광주 민주화 운동을 잔혹하게 진압한 신군부의 검열로 인해 자의반 타의반 절필까지 했던 김승옥 작가. 김승옥 작가는 세종대 국어국문학과 교수로 재직하던 중 이천삼 년 갑작스러운 뇌졸중으로 쓰러진 후 말까지 잃어버리게 되었다. 얼마간의 시간이 흘러버렸지만 여전히 김승옥 작가는 자주 문학관을 찾는다. 그에게 문학관은 무엇일까? 그에게 순천은 무엇일까?
김승옥 작가는 이십사 년간의 오랜 침묵 끝에 자신의 마음을 담은 산문집으로 다시 독자들에게 다가왔다.
얼마 후 그는 그림으로 다시 무진으로의 여행을 초대하고 있다.
무진기행에서 보여주었던 햇살이 부서지는 순천만의 잔물결과 갈대밭 등 탁월한 상상력과 창조적인 공간 설계를 맑고 투명한 수채화로 담아냈다. 작가는 말을 잃어도 작품으로 남는다. 절필 후 첫 산문집을 냈을 때처럼 조만간 그의 글을 통해 무진의 기억을 되짚어볼 날이 오기를 기다려본다.